자, 제가 시작해서 바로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먼저 30 가족부터 입장. 30가족부터 확인하자. 자, 입장에서 손머리 위로 입장합니다. 30가족 입장합니다. 자, 그리고 입장 뒤에는 먼저 오신 분들부터 입장입니다. 자, 손머리 위로 들어오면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자, 오른쪽이 떨어질 때까지. 자, 시작합니다. 바로 그냥 들어가세요. 바로 들어가세요. 바로 입장, 바로 입장. 바로 입장. 아예 들어가지 않는 걸로 옆으로 사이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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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로만 사이드로만 전부 다 사이드로 사이드로 아예 안고 아예 안고. 자, 더 들어오세요. 더 20명 더 입장, 20팀 더 입장, 20팀 더 입장, 20팀 20팀 더 입장. 아이들끼리 안 들어가요. 20팀, 20팀, 20팀. 어머니 빨리 와. 저기 막히잖아요. 자, 손머리로, 머리로, 머리로. 손머리로, 머리로, 머리로. 자, 방법을 골라라. 방법은 자, 방법은 어떤 건지 제가 안 알려드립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거 고르시면 되는 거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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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입장, 입장합니다, 입장합니다, 입장합니다. 입장해주세요. 자, 오케이, 여기까지. 아니, 들어오면 안 돼요. 손머리, 손머리 위로. 머리 위로, 머리 위로, 머리 위로. 자, 그럼 먼저 다섯 가족부터 먼저 들어갈 수 있는 준비드리겠습니다. 음악 주는 댄스를 제가 해드립니다. 음악 갑니다. 자, 댄스! 자, 댄스! 헤이! 헤이!
One two, one two, one two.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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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아, 잘한다. 우와, 헤이. 자, 이번에는 게임 룰이 바뀌었습니다. 게임 룰이 바뀌었어요. 자, 골프공을 잡으셔야 돼요. 골프공 안에, 골프공에 스티커가 붙어있는 거를 얼른 들어가서 찾아와 주세요. 골프공 안에 스티커 붙어있는 거 찾아 빨리. 골프공, 골프공. 골프공, 골프공. 찾아, 찾아. 아, 두 명 나왔다, 두 명 나왔다. 두 명 나왔어. 두 명 나왔어. 세 명 나왔어, 세 명. 세 명 나왔어. 자, 제한 시간 10초. 10, 9, 8, 7, 6. 아, 두 명 나왔어, 두 명. 아, 골프공, 골프공, 골프공이라고. 골프공, 골프공. 오리 아니에요, 오리 아니에요. 골프공, 골프공. 골프공, 골프공, 골프공. 골프공, 골프공. 자, 골프공, 골프공, 골프공. 자, 골프공을 많이 잡은 사람 선물. 자, 몸에 많이 잡은 사람 선물. 자, 골프공 잡아서 밖으로 나오세요. 밖으로 나와. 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니, 아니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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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너는 신기하다. 그걸 어떻게 했냐? 자, 골프공 많이 잡아서 나오세요. 자, 골프공, 골프공 나오세요. 두번 나와. 야, 야, 오리 있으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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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골프공 들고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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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골프공만 들고 나오시면 돼요. 자, 손머리 위로, 모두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자, 머리 위로 안 한 사람 탈락입니다. 머리 위로 안 한 사람 탈락이에요. 자, 머리 위로 안 한 사람 탈락입니다. 자, 지금까지 연습 게임이었습니다. 그리고 골프공에는 아무것도 선물이 없었습니다. 자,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자, 지금부터 기회 드립니다. 시간은 2분이고요. 2분이고요. 한 가족당 한 개씩입니다. 한 가족당 한 개씩 오리를. 그리고 잠깐만요. 선물이요. 여러분들, 선물이 2차전에는 바뀝니다. 이제 여러분들 보시는 게 암호가 바뀌어요. 자, 한 가족당 하나씩 잡아주세요.
자, 오리 잡은 사람 나오시고, 잡은 사람 나오세요. 한 가족당 한 개, 한 가족당 한 개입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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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는 게 아니에요. 나가주세요. 자, 가족당 한 개, 가족당 한 개. 받은 사람 나갑니다. 잡은 사람 나오세요. 선물을 먼저 밖으로 나가십시오. 자, 잡은 사람 밖으로 나가세요. 자, 잡은 사람 밖으로 나가주세요. 자, 2인 1조로 잡은 사람 밖으로 나가줍니다. 자, 2인 1조입니다. 그러니까 한 가족당 하나씩만 잡을 수 있어요. 가족, 엄마 가족당 한 개, 한 개. 엄마 가족당 한 개, 한 개. 어차피 저희가 선물을 드릴 때는 한 명한테만 드립니다. 자, 가지고 밖으로 나가주세요. 자, 밖으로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이제 나오세요. 다 나오세요. 다 나오세요. 자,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이제. 자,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손머리 밖으로 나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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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와주세요. 자, 저희 진행요원들 도와주십시오. 자, 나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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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밖으로 나와주십시오. 자, 오리를 잡은 사람은 밖으로 나와주십시오. 자, 오리를 잡은 사람 밖으로 나와주십시오. 자, 오리를 잡으신 가족들은 밖으로 나와주십시오. 자, 그리고 완전히 밖으로 나가주세요. 자, 나가주세요. 자, 저희 진행요원 도와주세요. 자, 우리 녹색 입은 진행요원 밖으로 안내해주세요. 자, 밖으로 나가주십니다. 자, 밖으로 나와주세요. 자, 밖으로 나와주세요. 밖으로 나와주세요. 자, 나와주세요. 자, 이제 선물은 이제 곧 저희가 발표합니다. 선물은 이제 곧 발표합니다. 선물은 이제 곧 발표합니다. 자, 안전하게 나갑니다. 안전하게 나가주십시오. 자, 나와주시고요.
우리 소개 어디까지 할까?
네.
우리 씨름부.
자, 들어나와 주시고. 자, 이제 줄 설 필요 없습니다. 이 프로그램은요, 오리 저기 다 떨어지면 끝납니다, 이제. 자, 나와주시고. 다음 선수들, 가족들 입장.
자, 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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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니다. 자, 여기는 떨어질 때까지. 자, 우리 오리 고기 떨어질 때까지 잡을 수가 있어요.
소민아, 우리 저기 텐트 들어가 볼까?
자, 들어옵니다. 들어오세요. 자, 더 들어오셔도 괜찮아요. 더 들어오셔도 괜찮습니다. 더 들어오셔도 괜찮아요. 자, 어차피 여러분들 다 들으세요. 어차피 들어오셔가지고요. 여러분들 한 가족당 한 달밖에 상관없습니다. 자, 더 들어오셔도 괜찮아요. 더 들어오셔도 괜찮아요. 자, 가서 여기까지부터, 여기까지부터. 여기까지부터. 안 돼, 안 돼. 엄마, 무조건 부모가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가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머리 위로 와서 많이 기다리시고 바로 선물 들어가겠습니다. 자, 손머리 위로 하시고요. 자, 지금부터 사회자 안내에 따라서 사회자 아닌 사람들은 그냥 자동 탈락 처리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이들, 아이와 함께 손을 잡고 들어가 주세요. 손 잡고 들어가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아이들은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자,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자, 우리 여러분 기다리세요. 자, 우리 아이들을 앞으로, 부모들은 아이를 앞으로 안아주세요. 앞으로 안아줘. 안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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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줘. 아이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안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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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줘. 자, 사회자를 봅니다. 사회자를 보세요. 사회자를 보세요. 언니, 나를 봐, 나를. 사회자가 여기 봐야지. 자, 지금부터 음악비도 충분히 했지만 사회자가 선물했다면 음악 갑니다. 댄스! 자, 댄스! 댄스! 오리 잡으면 안 돼! 댄스 갑니다! 에이, 저쪽에 선물! 저쪽에 선글라스 선물, 선글라스! 선글라스 선물! 여기 보는 사람이 나하고 모르겠다, 같이.
아이, 그만 좀, 그만 좀 봐봐. 저기, 선글라스, 선글라스 한번 나오세요, 선글라스 나오세요. 저 뒤에, 뒤에. 자, 지금부터 잡아주세요! 자, 오리를 잡은 사람들은 나와주십시오. 오리 잡은 사람 나와주세요. 한 마리. 가족들 한 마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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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아이를 가족당 한 마리씩 가지고 나옵니다. 가족당 한 마리. 가족당 한 마리, 가족당 한 마리. 자, 10초, 10, 9, 8, 7, 6, 5, 4, 3, 2, 1. 어차피 두 개 두 개 한 개는 안 셉니다. 자, 밖으로 나와주십시오. 자, 가족분들은 밖으로 나와주십시오. 자, 문 열어주세요. 문 열어줘. 자, 문 열어줘. 문 열어줘. 자, 정말 이긴다니까. 미안하다. 자, 선물 이따가 발표합니다. 선물 이따가 발표합니다. 자, 밖으로 나와주세요. 밖으로 나와주십시오. 선물은 잠시 후에 발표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가족들 이제 입장합니다. 자, 마지막 가족들. 자, 입장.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그 아이들과 같이 와야 돼요. 부모님들하고 같이. 아니면 입장이 안 됩니다. 입장해 주세요. 자, 저희가요, 내일도 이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내일도 많이 오셔가지고 참석해 주십시오.
자, 저희 그 진행 요원들은 사회자한테 꼭 주목을 해주세요. 사회자가 밖으로 안내해 주세요. 그러면 안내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행사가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요. 자, 마지막 가족 다 들어오세요. 그 전에 참여했던 가족은 안 됩니다. 마지막 가족 다 들어오세요. 자, 오늘은 오리가 금이 나올 때까지 갑니다. 자, 좋아요. 됐죠? 자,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자, 손머리 위로 하시고 입장합니다, 입장. 자, 만에 하나 금이 안 나오면 금이 나올 때까지 경기를 펼칩니다. 지금부터 황금오리를 잡아주세요. 형님, 이 형 누구요? 형님, 뭐 하신다요? 형님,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가주세요. 안내해 주세요. 자, 갑니다. 잡아주세요. 자, 저희 진행자분들 사회자 안내에 귀 기울여주세요. 자, 한 마리 잡아, 한 마리. 자, 시간 10초. 10, 9, 8, 7. 자, 한 마리씩만 잡을 수 있습니다. 5, 4, 3, 2, 1. 자, 밖으로 나와주십시오. 밖으로 나와주십시오. 나와주십시오.